조금은 이제 실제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는 아직 아무도 안 하고 있어요. 그 과학자는 3년형 징역을 받아가지고
아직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군요.
흥미있는 또 분야지만 굉장히 이런 약간 뭐 스캔들이라든지 에피소드 같은 게 많이 좀 수반되기 쉬운, 동반되기 쉬운 그런 분야인 것 같아요.
그 문제가 진짜 큰 문제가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하려면은 학교에다가 연구 계획서 써가지고 특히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 같은 경우는 윤리위원회를 통과하게 돼 있어요. 연구가 필요한지 쓰고 이제 윤리위원회에서 검증해서 해도 된다고 하면 딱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거를 안 했어요. 학교에서도 몰랐어요. 그냥 몰래 한 거예요. 몰래.
간도 크네.
몰래 했고 몰래 하려고 아예 학교를 휴직을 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과정적으로도 문제가 좀 컸던 연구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람들이 많이 두려워하는 질병이 암이 있단 말이에요. 암 쪽에는 좀 더 이렇게 좀 더 특화돼서 또 들어가는 그런 것들이 좀 있나요?
암 쪽으로는 아까 이제 그 항암 면역 치료제 개발할 때 우리가 쓰는 게 이제 유전자 가위를 하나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거 말고 좀 더 이제 실제 암세포에다 유전자 가위를 넣어가지고 암세포를 죽인 연구, 뭐 그런 연구도 이제 가능은 한데요. 암이 보통 유전자가 파괴돼서 생기거든요. 그 파괴된 유전자만 골라서 찾아가서 거기만 제거하는 그런 유전자가위를 만들어서 실험했는데, 암이 좀 어려운 게, 암이라는 게 우리가 암세포의 99%를 죽였어요. 그래서 1%가 남아있으면 걔 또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유전자 가위는 효율이 100%가 아니에요.
아,
유전자 가위는 보통 우리가 유전자 가위를 만들게 되면 효율이 한 20%, 30%인 것들이 많고요. 정말 잘 만들면은 80%, 90% 정말 잘 만들면. 이제 저희 랩은 유전자 가위만 만드니까 그걸 정말 정말 잘 만들어가지고 90%짜리를 썼어요. 암세포 찔렀더니 암이 쑥 줄어들어요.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는데 시간 좀 지나니까 또 자라더라고요.
뿌리를 못 뽑으니까.
뿌리까지 제거가 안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암은 좀 쉽지 않은, 예.
그래도 다른 거랑 같이 결합을 해서 뭐 사이즈를 줄인다든지 그러면은 다른 방법으로 또 그 나머지 그걸 긁어내면 되잖아요.
중요한 지적을 해주는데, 그렇게 다 사이즈를 줄이면은 원래 항암 치료를 못하는 사람은 항암 치료를 받을 수도 있고, 수술을 포기했던 사람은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다른 치료법과 결합했을 경우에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죠.
수술할 수도 있는 거고. 아, 그러면 암도 이제 정복할 날이 머지 않았겠네.
아니 <laughs> 예, 암의 정복은 쉽지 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유전자 가위를 잘 활용하면 뭐 우리 식량 문제라든지 환경 문제라든지 뭐 기후변화 문제 이런 데까지도 좀 응용이 가능할까요?
식량 문제나 뭐 기후 변화 이런 데 응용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농축 수산물을 이제 우리가 이제 유전자를 바꿔가지고, 예를 들면은 뭐 가뭄이 문제가 되면은 가뭄에도 안 죽는 뭐 식물, 농작물 그런 걸 이제 우리가 유전자 가위로 바꿔가지고 만들면 식량 문제 해결될 수도 있고요. 옥수수에서 뭐 알코올을 뽑는다거나 이런 것들도 그런 미생물 이런 게 필요할 텐데 그런 미생물을 유전자를 바꿔주는 기술도 유전자 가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도 이제 미래에 뭐 제가 볼 때는 개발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기후 변화는 <laughs> 기후 변화는 이산화탄소를 많이 먹는 뭐 식물을 만든다거나 아주 많이 먹는 식물을 만든다거나 그런 것도 만드는 게 가능은 할 수도 있겠죠.
아.
예, 그런 것들을 하면은 탄소를 이제 배출을 많이 하더라도 많이 이제 식물이 소비를 해버리면은 또 이산화탄소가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는데도 이용은 될 수 있겠다. 사실 모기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많이 모기에서 질병을 걸려서 이제 죽고 하잖아요. 그래서 모기를 갖다가 모기 중에서 특히 뭐 예를 들면 말라리아를 옮기는 모기를 갖다가 죽이기 위해서 유전자 가위를 심어요. 심어가지고 유전자 가위를 모기를 좀 바꾸는 거예요. 보통 그 암컷 모기가 사람을 물지 않습니까? 암컷 모기의 그 입 모양이 수컷처럼 되게 만드는 거죠. 좀 재미있는 연구는 유전자 가위를 쓰면 또 어떤 것까지 가능하냐면은 그런 모기를 한 마리를 만들어서 옛날 같으면 그런 모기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 퍼뜨려야 되는데 지금은 기존 어디까지 왔냐, 한 마리를 만들어요. 한 마리 만들어 풀면은 그 한 마리가 자연계에 있는 모기랑 교배를 하면은 그 다음에는 50%는 이제 뭐 자연계 모기고 50%는 원래 그 변형된 모기가 나와야 되는데 둘 다 변형된 모기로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유전자 드라이브, 진 드라이브라고 하는데, 그래서 한 마리를 만들어서 풀면은 이론적으로는 한 마리가 시간만 지나면은 그게 두 마리가 되고 그게 네 마리가 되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전체가 되는.
전체가 다. 예.
그럼 모기는 그야말로 굶어 죽잖아요. 다 씨가 마르고.
이게 아직은 연구 단계.
아니, 그러니까 만약 그렇게 되면 이게 입이 있어도 먹지도 못하는 모기가 되는 거잖아요, 계속.
이게 이론적으로는 그게 가능하다는 거고요. 이제 그 식물은 이제 먹을 수 있죠. 식물의 진액 같은 거는.
아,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죠, 교수님.
근데 김승희 씨 지금 모기한테 감정이입을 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아니, 너무 그렇게까지 우리가 걔네들도 다.
그런 거는 이제 아직 연구 단계에 있는 거고요. 그게 이제 그게 되게 하려면 그것 자체도 연구가 많이 필요합니다.
아, 근데 진짜 신기하네요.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거 하시는 분은 없는 것 같고요. 이탈리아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요. 그런 연구도 진행은 되고 있는데 워낙 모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죽기 때문에 특히 아프리카 같은 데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기에서 죽기 때문에 그 또 그 실제로 이제 뭐 친구나 아니면 친척이 이제 말라리아 걸려서 죽거나 하면은 모기가 정말 싫거든요.
말라리아 지역 같은 데는 진짜 도움 되겠다.
예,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이렇게 생태계를 그 시뮬레이션 돌려봤는데 모기가 없어져도 별로 그렇게 지장 없다. <laughs> 생태계에 지장 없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기도 하던데, 물론 조심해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그거를 100% 맞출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연구를 실제 응용할 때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이제 모기는 그런데 꿀벌 같은 경우는 꿀벌이 없어지면 인류가 멸종해요. 예, 꿀벌은 정말 중요한 거고, 모기는 뭐 아직까지는 별로 <laughs> 기능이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그런 걸 할 때는 또 아까 윤리위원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윤리위원회나 그런 걸 다 통해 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너무 많이 죽는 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그런 경우에 한해서 부작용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만 이제 실시를 해야지, 그런 거를 이제 막 하면 이제 안 되겠죠.
그렇다면서요.
그런 거는 이제 과학윤리나 이제 그런 거에 어긋나기 때문에.
뭐 질병 전체를 확장해서 봤을 때 현재 지금 이러한 그 유전자 가위 기술을 이용해서 임상시험 되는 건수가 대충 뭐 몇 건 정도, 또 뭐 질병의 종류라든지 또 뭐 회사의 뭐 개수라든지, 그러니까 좀 규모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질문 드리는 건데요.
아, 예. 제가 대충 알기로는 임상시험이 한 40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생체 외가 거의 대부분이고, 면역세포 치료가 대부분이고, 생체 내에서 하는 거는 제가 최근에 조사했을 때는 3건 있었거든요. 딱 3건. 예. 눈 2건, 간 1건 해가지고 딱 3건 있었습니다.
국내 회사에도 뭐 임상에 들어간 데가 있나요?
국내에서는 아직 임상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아직까지는 없는데요. 준비한다고는 들었는데, 예, 언제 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 예.
그러니까 지금 또 건수를 들어보니까 그러니까 이 기술이 이제 그 상용화되는 이제 그 개발 단계에서는 아직 굉장히 초기 단계인 것 같아요.
근데 초기에 이제 시장에 뛰어들어야 우리가 나중에 큰 열매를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초기에, 그쵸.
리스크가 많은 만큼.
근데 초기에도 경쟁이 항상 있죠. 예, 예, 항상 있죠.
그렇죠.
어떤 분야를 조금 눈여겨보면은 좋을까요? 그 다른 나라 회사라든지.
예, 아, 회사를요? <laughs> 그거를 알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일단 유전자 가위라는 분야, 유전자 교정이라는 분야는 분명히 뜨는 분야는 맞아요. 근데 이 중에서 어떤 회사가 뜰지는 정말 회사를 다 파고 들어가야 되고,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회사 CEO도 모르는 것 같아요. 그거를. 지금 유전자 가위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분명히 뜰 거예요. 미래에 성공할 거고, 초반에 이제 몇 명 환자들이 성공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정말 연구가 아마 폭발적으로 늘어날 텐데, 그 초반 레이스에서 누가 이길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고 그 돈나무 누나 있잖아요. 캐시우드. 그분이 제2의 테슬라가 나올 수 있는 분야다 이게.
맞아요. 테슬라가 나올 수 있는 분야는 맞아요. 근데 어떤 게 테슬라가 될지
그러니까 어떻게 테슬라가 될지 그 교수님이 그냥 개인적으로 나는 이 분야를 주목한다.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뭐 크리스퍼 테라피틱스, 에디타스 메디슨 그런 회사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4세대는 베이스 에디터로 빔 테라피틱스라는 회사가 있고, 5세대는 프라임 메디슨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빔 테라피틱스까지는 상장이 돼 있고 아직 프라임메디슨 상장이 안 돼 있는 회사로 알고 있는데, 프라임 메디슨이라는 게 상당히 미래에 제가 볼 때는 유망해 보이는 5세대라고 유망해 보이는데 정말 근데 그 회사가 또 될지 아니면 또 다른 회사가 뭐 할지 그건 모르겠어요.
5세대 아까.
어느 회사가 될지 모르겠는데 기술 자체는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성장하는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느 회사가 될지는 그건 아무도 모르.
아, 이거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이 분야가.
그러니까 이 분야가 뜬다는 거는 사실은 이거는 물론 산업적인 성공도 되는 것이지만 결국 이 분야가 뜬다는 거는 그것으로 질병이 치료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요.
결과적으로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새로운 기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저도 질병이 자유로워지는 걸 더 원하는데, 예, 이제 기왕이면 <laughs> 이제 질병을 그런 것도 또.
그렇죠? <laughs>
조금 하나 이제 아까 신희철 선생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너무 과도한 기대나 과도한 불안은 둘 다 안 좋은데요. 제가 볼 때는 과도한 기대로 예를 들면 유전자 가위가 모든 질병을 치료한다. 이건 전혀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건 아니고 유전자 가위가 하시는 거는 지금까지 치료 못했던 질병 중에 아주 일부를 유전자 가위로 치료할 수 있다는 거지, 모든 질병의 치료는 저는 그것과는 거리가 먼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전반적으로 그냥 꼭 산업계가 아니라 하더라도 학계를 봤을 때도 지금 한국의 유전자 가위를 연구하시는 그 학계의 어떤 연구진들이 세계 수준에서 굉장히 이렇게 굉장히 높은 수준 선도하는 분들이라고 얘기 들었어요. 어떤 한번 스스로 평가 좀 해봐 주시면 자랑을 스스로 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세계 최고는 아직까지는 미국인 것 같긴 해요. 미국에서 이제 원천 기술은 많이 나왔었는데요. 하지만 한국에서도 이제 뭐 김진수 교수님이나 뭐 아니면은 뭐 저희 유전자 교정 학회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하나 끼어들면은 본인 얘기를 본인이 못하고 있어요.
교수님 나는 한 아직 요 정도 된다 이렇게 나도 탑이다. 약간.
아니, 제가 말씀드릴게요. 김형범 교수님이 top 중에 한 명입니다.
아, top 중에.
예. 제가 후배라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수님 앞으로 이제 창업은 어떻게 계획이 있으신지.
<laughs>
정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창업하고 싶어요. 정말 좋은 기회. 아직까지는 정말 좋은 기회를 못 찾고 있는데 정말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창업하고 싶어요.
오늘 해리포터의 그 마법보다도 더 신기한 유전자 가위에 대해서 진짜 흥미진진하게 들었는데요. 김형범 교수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유전자 가위 기술에 대해서 과도한 기대나 과도한 또 이제 불안 둘 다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기대랑 적절한 이제 걱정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리고 연구 윤리를 가지고 연구를 한다면은 분명 이 인류에게 해보다는 득이 훨씬 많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아까 말씀을 하셨지만 지난해 노벨상 수상자 여성 두 분이 이 유전자 가위로 수상을 했다고 하는데 노벨위원회에서 이 유전자 가위에 대해서 생명의 코드를 다시 쓰는 도구 이렇게 평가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유전자 가위를 통해 우리가 극복하지 못한 질병들을 좀 치료하고 넘어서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유전자 가위에 대해서 원리부터 응용까지 그리고 또 거기에 수반된 여러 가지 질문들을 들으면서요, 마치 뭔가 공상과학 영화 같은 그런 상상력이 자꾸 자극되는 아주 상상을 많이 했던 아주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톡톡 생로병사의 비밀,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